중부고속도로 진천 근방을 지나다 보면은 동쪽으로 좀 멀리 떨어져서 남북으로 길게 뻗은 산이 보입니다. 또 청주에서 충주로 향하는 36번 도로에서 증평을 지날 때 서쪽으로 보이는 산이 바로 두타산입니다. 이 두타산은 진천군 진천읍과 증평군 증평읍 사이 경계에 있는 산으로 높이는 598m로 마치 부처가 누워있는 형상을 하고 있어요. 이 산에도 역시 전설이 있습니다. 단군이 팽우에게 높은 산과 물을 산천을 다스리게 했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비가 내려서 이 주변이 물로 찼을 때 두타산 꼭대기만 뾰족하게 남아서 물 위로 솟아 있었다네요. 그래서 이름을 두타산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또 삼국시대에서 고려시대까지 방어시설인 산성도 있었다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산은 대부분이 육산길로 되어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초평저수지가 잘 보이는데 이 산에는 저수지에 있는 한반도 모형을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도 있어요.
초평 저수지 옆에 있는 죽정내 붕어마을 우측 도로로 들어가 보현사에 도착해서 산행 시작합니다.
지금 보현사 뒤에 있는 납골당, 창산 임씨들 가족 납골당이네. 돌탑이 있는 임도에 다시 도착해. 이 도로를 따라 올라오니까 출입금 통제구역이라. 그래서 조금 더 올라와가지고 이 돌탑이 있는 꺾임길에서 우측으로, 우측 계곡길로 들었어. 계곡 개울을 건너서 다 계곡과 계곡 사이에 좀 좁은 능선. 또 도로를 만나서 우로 돌탑도 있고, 여기 보니까 삼형제바위 골 등산 다시 다음 계곡 꽤 큰 바위가 9시 32분부터 이 돌 섞인 계곡길을 330, 이 삼형제바위 안내판이 있고 계곡 우측 사면길로 오다가 다시 우측길로 20도 전후의 우측 사면길 따라서 지금 삼형제바위 능선에 오르고 있어요. 뒤쪽 전망대 한번 가보고 그 뒤쪽으로 한 30m쯤 떨어져서 이 전망 장소가 있는데 가스 때문에 사격장이 보이는데 저 네모진 건 뭐야?
공장이요? 물창고요?
그 전망대에서 올라갈 삼형제바위로 오르는 길이고 가벼운 암릉 기간이야. 암릉 구간이야.
첫 번째 바위, 그 벼랑바위를 지나서 그 다음 이 삼형제 바위에서는 사방 조망이 아주 잘 되는데
이렇게? 왜 네 개인데 세 번째 바위라 그랬지?
하나는 데리고 오네요. 삼형제 바위에서 올라온 길을 돌아보고 저 앞에 그 전망대, 조그만 저 앞에 그 상산 임시 묘하고 올라온 그 도로하고 저 뒤로 KT 안테나가 보이는데 민정호 씨 묘를 지나 능선에 있는 잘 정비된 소나무 육산 능선길이야. 30도 가까운 육산길을 몇 번 올랐나 올라가지고 여기 35도쯤 되는 경사. 다시 한번 보죠. 10시 7분. 주능선 주변에는 돌탑들이 많네. 돌탑 있는데 아름다운 사랑 세상 돌탑 사이로 지나서 저 앞에 또 돌탑. 오봉에서 내려와서 여기는 거기보다 조금 낮은 것 같네. 오른쪽 조망은 아주 잘 되는데 저 아래 증평 쪽으로 오른쪽에 여기도 커다란 물류창고가 하나 있는데 갈능선길과 다음 봉 물류창고 있는 쪽으로 오른쪽이 바위 아주 장엄한데 그 바위들이 예뻐서 한번 뒤돌아보고 10시 17 묘 하나를 고만고만한 육산길 봉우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좌우에 높은 봉이 하나 있는데 잘 안 보여. 다시 무명묘가 두 개인가? 10시 23분. 뭐 봉이라고 하기도 힘드네. 예, 지금 다음 봉에 오르는데 이 동쪽, 즉 오른쪽은 전부가 조망도 잘 되지만 전부 바위산이요. 여기 지금 올라가는 데는 봉이요. 삼각점이 있는 데 올라왔는데 앞에 봉이 보이고 삼각점인데 글씨가 잘 안 보여. 삼각점 다음 봉에 올라갑니다. 10시 33분.
커다란 바위가 하나 있는 봉우리 오르는데, 이 바위에서는 이 봉우리 진천 쪽 조망이 잘 될 것 같은데 그 바위를 한번 올라가 보지. 여기 가면 그 개바위? 저쪽 그러니까 능선 갈림길이 있는데 이 길로 가면 영수암 입구로 떨어지는데, 짧지만 여기는 급경사? 꽤 급경사를 잠깐 동안 10시 49분 휴식을 마치고
저기요, 이렇게.
아주 솔밭길이 저 아래 고개가 하나 있는 솔밭이 뭐 우측 안부 갈림길에서 30도 이상 되는 육산 소나무 능선길 11시 16 605 잘 정리된 소나무 육산 능선길 따라서 올라온 이에서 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봉우리 11시 25도 전후에 육산 능선길로 여기까지. 자, 여기서 쭉 내려가네. 오른쪽으로 90도 꺾어서 내려가요. 우측으로 갈림길이 하나 있고 요 앞에 올라가면 그 시설물이 있어요. 우측에 전망대 바위가 있지만 안 보여. 큰 시설물 같은데 안테나 두 개 있는 봉우리 밑에서 우측으로 가요. 시설물 따라서 여기 유인 박씨 묘가 있네. 묘 바로 뒤에 헬기장. 이 시설물 뒤에 있는 지금 헬기장에 왔는데 저 뒤에가 전망대, 그 다음에 앞에 가운데가 정상. 11시 44분에 헬기장에서 내려가요. 여기 615 나왔어. 초평 저수지 있는 쪽에서 올라오는 그 도로하고 이제 만났은 중계탑 같은데 이쪽으로 갑니다. MBC 송신탑이구먼. 이 울타리로 가. 11시 58분 또 내려가가지고 저 앞에 있는 능선에서 좌측으로 우측 계곡에서 올라오는 갈림길이 있는 여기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10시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활처럼 쭉 휘어서 도는 여기 지금 12시 8분 575 능선인데 오른쪽에 갈라지는 능선이 하나 있어요. 15분 525인데 지금까지 평탄한 길을 건너왔어요. 거기서 또 내려갔다가 이렇게나 북북 동쪽으로 저 봉에 올랐다가 거기서부터 쭉 서쪽 능선을 타고 저쪽 정상으로 가는 겁니다. 십자로 안부에 왔는데 거기는 안내판이 아니게 두타산은 1.2km 그 갈림길에서 30도 정도 솔반 능선 육산길로 오다가 여기서 90도 꺾어서 좌. 여기가 지금 우측에 봉이 하나 있어 한 20m 떨어져서 605 12시 3 갈림길에서 한 20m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봉을 내려갑니다. 전 구간 등로를 이렇게 깨끗이 능선에 올랐어. 저 위에 정상이, 정상 바로 밑에 우측 계곡에서 올라오는 갈림길이 하나 있는 불교와 관련이 있어서 아니면 홍수 때 여기만 남아 있었다는 전설이 있는 듯해서 무슨 시설물이 있었나 본데 철거했네. 조금 내려왔다가 넓은 공지가 있는데 여기가 정상. 1시 4분 삼각점 옆에 표지석이 있고 598 여기 넉바위가 하나 있어.
금요 금요 화이팅!
자, 멋져요. 자, 여기 두타산 청소 좀 하고 서쪽으로 여기 봉우리가 하나 있는데 앞에 보이는 전망대가 있는 봉우리에서 내려갈 겁니다. 정상에서 지금 전망대 쪽으로 내려가는데 여기 지금 내려온 길을 뒤돌아보는데 작은 돌탑을 많이 쌓아놨어요. 전망대로 걸어가는 길. 전망대하고 정상봉 사이에 여기 노송군락지를 지나서 전망대 앞에 그 노송들, 전망대 앞에는 이정표인데 동장교는 4km, 영수산은 2km, 서쪽으로는 초평저수지가 보이고 모든 능선길, 전망대 아래쪽으로 저 아래 계곡에 도로가 쭉 나 있고 다시 한번 두타산 능선길을 보겠습니다. 밑에 결국은 도로가 있고 시설물 MBC 송신탑, 경사가 심하네. 1시 35분 동잠교를 향해서 그 참 소나무들이 묘하게 꼬부랑꼬부랑 능선길이 대부분 왼쪽은 소나무, 바른 쪽, 북쪽은 참나무 그랬어요. 조금 내려왔다가 다음 봉에 올라 널찍한 솔밭 능선길에 종종 쉴 의자가 앞에 참말로 소나무들이 특이하네. 460, 1시 47, 420봉에 올랐어. 1시 51, 430봉에서 좌로 길이 참 잘 나 있어요. 1시 57, 400봉 옆에서 좌로 등장교 2.3km, 전망대 1.7km, 2시 3분 360인데 상당히 많이 내려가네. 경사는 심하지 않고. 2시 11분 240, 오른쪽 계곡에 영수사가 나무 사이로 보였었는데 못 찍. 2시 13분 225봉에 오니까 두타정이라는 팔각정, 두타정에서 내려가는 정시하시 묘가 있고 길 오른쪽으로 정시하시 묘가 있었어. 앞에 길이 보이고 그 전망대 있는 데에서 초입 조금만 빼놓고서는 거의 20도 정도 되는 부드러운 경사길이었어. 2시 28, 110. 능선에는 묘들이 여러 개 있고 공동묘지 앞에 가옥과 저 앞에 이제 초평에서 증평으로 가는 도로가 산로 입구는 왼쪽으로 90m 더 가라고 돼 있네. 여기 안내판이 있는데 2시 32분 70m야. 아까 잘못 얘기. 여기가 화신주유소 앞이네. 아이고, 이거 끓는 거 봐. <laughs> 자, 오늘 우리